자, 더빙팀 지복스에서 보내드리는 대역전, 아, 대역전이란다. 대역전이 왜 나와?
예?
십삼 기병 방위권 더빙 방송입니다.
대역. 그렇구나.
아이, 뭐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뭐 좀 탐색기 좀 보다가, 응?
아, 그냥 그렇구나 한 것뿐인데.
사십삼 화 타카미야 유키를 드디어. 아이바 에리카의 정체는 안드로이드자 범죄자인 이즈미주로였다. 안드로이드는 모리무라 일행의 포위를 뚫고 도망쳐 타카미야의 앞에서 모습을 감췄다. 타카미야 유키. 사쿠라 고등학교 옥상. 또 헤이씨를 마시는.
대역전.
아이바, 녀석은 어디로 도망친 걸까? 아니, 그보다 나츠노가 문제지. 세키가하라한테 뭐 좀 알아냈는지 물어보자.
내려간다. 일 학년 교실 복도. 볼까? 상자, 규, 구교사. 구교사? 상자?
영석이라고 생각했던 상자는 미우라라는 말하는 기계였다. 나츠노가 노트에 적었던 건 미우라에 관한 거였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었구나. 미안, 나츠노.
나츠노. 구교사? 어? 이동한다. 사쿠라 고등학교 구교사.
거기에 누구 있어?
숨긴 장소.
숨어 있는 건가? 없네. 여기에 숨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찾고 있는 걸까? 아니면 붙잡혔을지도.
이것도 서한님이 해요?
ここだ。
한국어로 해요.
기질.
여기 있다.
지능도 떨어졌나 와자라노.
그러게.
<laughs> 너무해.
왜 그래? 세키가하라.
내 속에 N, M 박리가 진행되고 있다.
엔엠은 나노머신이에요.
그게 뭐야?
시노노메 료코와 똑같은 증상.
어, 이, 이봐.
아직 기억은 있어. 약효가 떨어진 것뿐이야. 그보다 미나미 나츠노가 우선이야. 섹터 쓰리에서 어디에 있는지 알아냈어.
뭐?
미우라,
아직 추측이다. 확정된 건 아니다. 하지만 거기에 있을 확률이 높다.
찾으러 가자. 아, 맞다. 세키가하라가
난 두고 가. 그래서 널 기다린 거야. 게다가 검은 옷은 나만 노리고 있어. 협력자로 보이면 성가셔져. 따로 움직이는 게 좋아. 이쪽으로 와.
뭐야? 이건
가져가.
이걸 뭐 어떻게 쓰라고?
미나미를 구할 때 필요할 거야.
음.
그 대신이라고 말하긴 뭐하지만 내 메시지를 미우라가 갖고 있어. 만약 내가 기억을 잃으면 나한테 보여줘.
넌 이대로 괜찮은 거냐?
난 내 문제로 벅차거든. 시노노메의 약이 양호실에 있을 거야. 미우라가 재촉하는 건 어서 가. 어, 섹터 쓰리로. 양호실 간다며. 약은 섹터 쓰리 폐허. 다시 폐허를 탐색.
그래서 나츠노는 어디에 있는 거야?
여기서 남동쪽으로 삼 점 이 킬로미터. 안드로이드가 부자연스럽게 모인 곳이 있다.
그 로봇이?
안드로이드는 뭔가를 발견했다.
뭔가라면 나츠노?
이 드론은 공격 능력이 없다. 믿을 건 너뿐이다.
나도 알아. 해치워주겠어.
모잉.
나츠노가 있는 곳.
어느 쪽이야? 안내해.
남동 삼 점 이 킬로미터.
어, 징그러.
아, 징그러워요?
또 왔어. 응?
응?
Can you feel my heartbeat?
예?
두근. 응?
안으로 들어오진 않지만 한 발짝이라도 나갔다간 잡으러 올 거야. 여기로 도망친 후로 점점 더 모여들고 있어. 가져온 통조림도 어제 다 떨어졌고 아껴 마셨던 캔주스도 이제 텅 비었어. 어떡하면 좋지? 아무도 모르게 죽는 걸.
어이구.
쏜다.
쏜.
쏜다.
쏜다!
쏜다.
아!
느려.
배터리를 노려.
하고 있다고. 아, 권총 다루는 법을 어떻게 알아?
잘했다.
세상에, 유키?
다행이다. 이, 에?
유키.
드디어 찾았어. 이제 괜찮아.
그런데 유키가 어떻게...
나츠노가 있는 곳이라면 다른 행성이라도 날아갈 거야.
어머, 언니! 어머, 언니!
어머!
<laughs>
유키!
시몰러의 자기장 쉴드가 살아있다.
이제!
그래서 안드로이드가 다가올 수 없었다.
돌아왔구나.
당연하다.
사인 이야기는 나중이다. 안드로이드 넷이 접근 중.
가자. 어떤 괴물이든 날려버리겠어.
응? 어머,
와우.
어머, 언니.
언니 이러면 설레.
<laughs>
어,
어?
이게 끝이야?
끝났어! 클리어 됐어!
백 퍼센트네?
예! 예! 내 역이 없어졌다!
클리어 됐어!
어, 백 퍼센트 채워버렸어. 백 퍼센트 채워버렸어.
이게?
우후!
왜 이렇게 짧아?
예.
클리어 돼버려?
얘는 이렇게 끝나는구나.
나이스!
드디어 클리어가 나왔죠? 좋습니다. <laughs> 뭐 뭔가 좀 이상하지만 어쨌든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너무, 너무 급하게 끊는 느낌이.
아, 이게 왜냐면은 캐릭터별로 엔딩이 다 달라요. 그리고 스토리의 결말은 라스트 배틀을 해야 끝나요.
아.
그 이 배틀이 이게 밑에가 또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다 끝내야 끝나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 이 모든 스토리에 그거가 다 풀려요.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이랬구나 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거죠. 근데 이제 끝나, 마, 많이 끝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